감자 무작정 드시지 마세요. 혈당 잡고 살 빠지는 조리법. 어르신들, 포슬포슬한 감자 참 맛있죠? 그런데 감자가 고구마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하지만 조리법만 바꾸면 오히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살까지 빠지게 도와주는 보약이 됩니다. 오늘 영국 영양사들이 극찬한 건강한 감자 먹는 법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 건강을 살리는 감자 조리법. 첫째, 삶을 때는 껍질째 그리고 차갑게. 감자는 껍질째 삶아야 영양소가 빠져나가지 않습니다. 가장 중요한 비결은 삶은 뒤에 한 김 식혔다 먹는 것입니다. 감자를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 생기는데 이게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. 찬밥이 당뇨에 좋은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. 둘째, 구워 먹을 땐 버터 대신 올리브유. 감자를 구우면 맛은 좋지만 칼로리가 걱정되시죠? 이때 버터나 치즈 대신 올리브유나 요거트를 곁들여 보세요. 포화지방은 줄이고 몸에 좋은 불포화지방을 채울 수 있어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감자튀김이 당길 땐 식초를 뿌리세요. 튀긴 감자가 건강에 안 좋은 건 알지만 가끔 생각나시죠? 그럴 땐 에어프라이어로 기름기를 줄여 튀기시고 소스 대신 식초를 살짝 뿌려 드세요. 식초의 산성 성분이 탄수화물이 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. 정리하자면 감자는 껍질째 삶아서 차갑게 식혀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당뇨가 걱정되신다면 꼭 식은 감자를 기억하세요. 오늘 저녁엔 따뜻한 감자 대신 건강하게 식힌 감자 한 알 어떠신가요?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정보 꼭 공유해주세요. 저는 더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